서연 씨는 결혼 초 시어머니 영숙 씨와의 관계에 대한 기대가 컸어요. 따뜻하고 현명한 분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결혼 후 첫 명절, 영숙 씨의 말 한마디에 서연 씨는 조금 놀랐어요. 서연아, 네가 좋아하는 반찬은 없지만 내가 좋아하는 건 다 있단다. 서연 씨는 아직은 어색해서 그러시겠지, 오래된 습관이겠지 하고 애써 이해하려 했어요. 그래도 영숙 씨가 행복해 보이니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영숙 씨의 생일날 서연 씨는 정성껏 선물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영숙 씨는 선물보다 자신의 취향에 맞는 케이크가 없다는 것에 더 불평했어요. 서연 씨는 마음이 아팠어요. 자신의 노력은 보이지 않고 오직 영숙 씨의 기준만이 중요해 보였거든요. 어느 날 서연 씨가 힘든 일을 이야기하자 영숙 씨는 그래도 나는 더 힘들었단다. 네가 뭘 안다고 그러니? 라고 말했어요. 서연 씨는 더 이상 영숙 씨에게 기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마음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는 것을 느꼈죠. 가족여행 계획을 세울 때도 영숙 씨는 오직 자신이 가고 싶은 곳, 자신이 먹고 싶은 것만을 고집했어요. 다른 가족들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았죠. 그 순간 서연 씨는 깨달았어요. 영숙 씨는 변하지 않을 것이고 자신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요. 서연 씨는 여전히 영숙 씨를 존중했지만 더 이상 마음을 다 주지 않았어요. 그녀는 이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나섰답니다.